어, 아까 들려드렸던 곡 중에 발라드곡 사랑해주세요라는 곡은 사실 처음에 만들 때는 굉장히 슬픈 가사였어요. 사랑받지 못하는 굉장히 외로워하는 여자의 내용을 썼다가 제가 축가를 참 많이 합니다. <laughs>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별 노래밖에 없는 저에게 축가 의뢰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축가를 할 때마다 생각을 했던 게 늘 다른 가수의 노래를 해야 되고 또 친한 분들이 축가를 부탁했을 때 어, 똑같은 노, 제가 똑같은 노래를 부르는 걸 보신 결혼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럴 바에 차라리 내가 만든 내 곡으로 축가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뭔가 정말 사랑의 결실을 맺는 결혼을 하는 그런 어, 상황들을 생각해봤어요. 네, 그래서 만들게 된 곡이고요. 놀러가자라는 곡은 사실 남자, 남자분 곡이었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여자친구한테 놀러가자라고 얘기하는 가사였는데 요즘에는 여자분들도 더 적극적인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디론가 함께 떠나자라는 내용의 곡을 요즘 계절과 맞게 한번 담아봤고 그 상황을 드라마틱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유천 씨한테 피처링을 부탁을 했어요.
어? 진짜? 야, 우리 최대한 멀리 가볼까?
쓰리데이즈 남자 주인공 박유천 씨와의 콜라보를 통해 만든 놀러가자도 거미 씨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다고 하죠. 올 여름 테마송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유천 씨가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네, 좋은 곡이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저의 친한 어, 친구들이 말하지 않아도 그냥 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곡들을 선물을 해줘서 같이 너무너무 즐겁게 작업을 했습니다.
거미 외에도 플라이 투 더 스카이, 휘성 등 오랜만에 활동을 재개하는 가수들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음, 이번에 친구들 활동하는 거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자신 있게 그 무대를 즐기면 보는 분들도 당연히 그렇게 자연스럽게 받아주실 거라고, 받아, 네, 들여주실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번에 활동은 어, 제 음악을 많은 분들에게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네, 요즘에 너무 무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무대를 떠나서 뭐 제 음악에 대한 설명이라도 할 수 있는 자리라면 네, 가리지 않고 활동할 생각입니다.
문득 길을 걷다가 너무 좋은 노래가 나오면 귀를 기울이게 되죠. 거미의 노래가 바로 그런 노래가 아닐까요? 모두를 위한 노래를 들려주는 거미씨, 새 앨범 대박을 기대할게요.